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제가 오늘은 금주에 발매하는 신제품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금주의 신제품 소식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 발매하는 프라 HG가 총 3개입니다. HG 빌드 다이버즈의 건담 더블오 다이버가 이번에 발매한다고 합니다. 발매는 이번 주 주말이고 가격은 1000엔입니다. 이제 상영도 이제 하잖아요? 네, 이제 방영도 시작을 하기 때문에 주말에 맞추어서 발매한다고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HG 더블오 건담을 베이스로 만든 그런 커스터마이징된 기체고요. 일단은 어깨 파츠 변경되었고, 그리고 이 GN 드라이브의 바인더 부분 변경되고, 헤드 부분 좀 변경되고, 가슴 바뀌고, 스커트 바뀌고, 그리고 이 무릎 부분, 무릎 인근 종아리 부분 있죠? 거기 바뀌고, 발목 바뀌고, 손목 커버 바뀌고, 예, 바뀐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백팩 자체도 좀 변경이 되었고요. 그래가지고 무장은 그대로지만 이제 전체적인 외형이 실루엣이 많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인상적이면서도 뭐랄까 뭐 괜찮은 듯 아닌 듯, 일단은 직접 만져보기 전까지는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이 어깨 부분이 굉장히 좀 투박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제 직접 조립하고 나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무장은 기본적으로 GN소드2 사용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랄까 좀 기동성을 더 중시한 디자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네, 그런 형태고요. 그리고 손 다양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라이플 손이 이번에 추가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장 들어가 있고, 다음은 HG 빌드 커스텀으로 이번에는 다이버 기어라는 게 나온다고 합니다. 역시 발매는 이번 주 주말이고 가격은 700엔. 아마 클리어 파츠가 크게 들어가면서 가격이 좀 오르지 않았나 생각해봐요. 이 빌파에는 이 전용 베이스가 또 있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베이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HG 빌드 커스텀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HG들과 이제 다양하게 연동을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일단 베이스 하나 추가되어 있는데 옵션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액션 베이스 5를 베이스로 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죠. 그래서 다양한 HG를 올릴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빌드 다이버 프라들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게 HG D 오리진으로 이 국지형 건담을 베이스로 만든 건담 FSD가 나온다고 합니다. 동일하게 이번 주 주말에 발매하고, 그리고 가격은 엔가로 2200엔입니다. 네, 그래서 이쪽은 무엇냐? 기본적으로는 이 건담 D 오리진의 외전에 나온 MSD 기체인데, 국지형 건담에서 어찌 보면 쉴드가 추가되고 무장이 좀 변경이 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런 형태고요. 이걸 또 베이스로 해서 저거에 나온다고 하잖아요. 헤비 건담이 또 한정판으로 나온다고 하잖아요. 어찌 보면은 그런 거 점에서 보면은 좀 기념비적인 프라가 아닌가라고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기본적으로는 국지형 건담의 베이스이기 때문에 베리에이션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저 팔에 달린 Gatling이 가장 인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부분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해서 이렇게 총 HG가 3개 발매를 합니다. 빌드 다이버가 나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애니메이션 이번에 기대가 좀 되고 있고요. 약간 가상세계 속에서 또 건프라 배틀을 한다는 그런 설정이기 때문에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룡이었고요. 다음 시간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구독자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빠빠시!